아, 마 됐어요. 어? 왜 남의 가르마 신경 쓰지 마시고 그 최 사장님 가르마나 잘 타이소. 어? 내 상황 돌아가는 상황을 잘 아니까네. 넘어갈 수 있다 치더라도 그 최 사장님 때문에 백사 잘 다니던 직장에서 잘린 우리 아들은 다릅니다. 응? 아이, 그놈 아들은 무식해가 뭐 시국이니 뭐네 그런 거 뜻도 몰라. 그럼 이참에 최 사장님이랑 나랑 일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까? 그 최 사장님 인맥에 내 실력이면, 어? 이건 뭐 그냥 살아있는데. 에이, 그치, 그게 문제야. 응? 아이, 막말로, 응? 최 사장님이 나한테 호텔권, 뭐 빠찡코 영업권 뭐 그런 거 하나 넘긴다 해. 그러면 뭐 이게 행배 성격에 뭐 가만히 있겠어요? 그래요. 그럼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도 쉽지 않다. 응? 아, 불이 나갔네. 우리 요 앞에 나가갖고 조용한 데 가가 우리끼리 한잔 합시다. <laughs>